자, 이 논란의 과지방삼겹살. 자, 과연 이게 몇 킬로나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 점 팔구 킬로그램 나가는 과지방 삼겹살을 자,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지방을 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떨어지겠지만 정부의 권고 기준에 맞게서 잘라주는 것도 맞고, 요즘에 소비자들이 이렇게 고지방을, 고지방 삼겹살을 일단 도마도 좀 좁은 관계로 이 정도만 여기 중간에, 중간에 지방층이 많은 부분, 자, 요 부분만 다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지방 무게만 한번 달아볼까요? 이백삼십 그램 정도. 아, 여기 빠졌 이백육십 그램, 정확하게 이백육십 그램 하고요. 요 총 삼겹살 총 나오죠? 천오백 그램 정도인데, 자, 상당히 많은, 거의 한 십오 퍼센트, 그죠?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야, 십팔 퍼센트, 십칠, 십팔 퍼센트 정도의 로스가 이 지방만으로 여기서 충분히 발생을 하네요. 나머지 부위들은 커팅을 하면서 좀 지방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좀 중앙 가운데 부분, 지방이 많은 부분 위주로 지방을 좀 제거를 해줬고요. 자, 아까 보셨던 것처럼 수입 삼겹살은 뭐 거의 손댈 거 없이 지방이 굉장히 적죠. 자, 여러분, 이 정도는 좀 도려내야 어디 가서 삼겹살이라는 얘기 좀 하지 않겠습니까? 어? 이 과지방 삼겹살에 또 당첨이 돼가지고 이 과지방 삼겹살을 제거하는 영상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떤가요? 삼겹살에 한 삼십 퍼센트, 삼십오, 사십 퍼센트까지 지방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렇게 좀 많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제거를 해주면 뉴스에서 봤던 이런 고지방 삼겹살은 만나지 않겠죠? 자, 육류상에 오셔서 정말 맛있고 좋은 유황 삼겹살이에요. 유황 먹고 자란 돼지 삼겹살이 또 암돼지로 또 선별을 해서 오기 때문에 아, 일단 누린내가 굉장히 적고 거의 나지 않으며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오늘 저녁 맛있는 삼겹살 한번 드셔보시길 바래요. 바래요.